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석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안랩이 되겠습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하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안랩 구사명이 이제 안철수 연구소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뭐 시장에서는 안랩을 뭐라고 보냐면 이제 보안주로 본다기보다는 안철수 테마주로 보는 경향이 훨씬 크죠. 예전에는 그냥 보안주로 해가지고 뭐 그랬었는데 요즘은 거의 그렇게 잘 안 보더라고요. 거의 뭐 이제 관련된 이슈 하면은 뭐 안철수 관련된 행보 관련된 뭐 그런 게 있으면은 주가가 움직이기도 하고 뭐 어쩌고 하기도 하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완전 테마주, 뭐 안철수 테마주처럼 돼버렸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를 찾아보니까 이런 이슈가 있네요. 통합 보안전략 컨퍼런스인 안랩 ISF 2023, 이런 제목입니다. 탐지, 대응, 그리고 진화라는 제목으로 AI로 더 강력해진 보안을 주제로 통합 보안 전략 컨퍼런스를 진행했다. 안랩은 endpoint, 네트워크, 서비스, 클라우드를 아우르는 국내 유일의 통합 보안 벤더로서 수년 전부터 AI 기술을 보안에 적용해 왔으며 AI로 탐지와 대응 역량을 한층 고도화해 고객에게 더욱 강력한 보안을 제공해 나갈 것이라고 전했다. 연구소장은 AI를 활용한 보안 제품의 미래를 주제로 발표했다. 사이버 보안에 인공지능을 적용해온 과정과 안랩 제품에 적용된 인공지능 기술을 소개하고 인공지능의 트렌드 변화에 맞춰 진화할 보안 제품의 미래까지 예측해보는 시간을 가졌다. 제품 서비스 기획실장은 과거와 현재 새로움을 기대하는 미래 보안의 이로움을 주제로 시간의 흐름에 따라 고도화되는 위협과 이에 맞서 진화하고 있는 안랩의 보안 패러다임과 솔루션을 발표했다. 이와 함께 안랩이 준비하고 있는 미래 보안 로드맵도 소개했다. 예, 이게 이런 내용인데, 뭐 이제 특히 보이는 것은 뭐 AI, 클라우드, 뭐 이런 정도만 눈에 띄고, 예, 뭐 잘 모르겠어요. 무슨 내용인지도 모르겠고, 약간 뜬구름 잡는 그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예, 뭐 구체적으로 나왔던 내용도 없고, 그래서 일단 전에는 드렸는데, 예, 관련된 내용이었다는 거 참고하시고, 일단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 안랩 같은 경우는 자, 일단 지지대 같은 경우는 예, 59,300원이 되겠습니다. 59,300원이 되겠고, 예, 조금 더 59,300원 조금 더 위에 보면은 예, 60,500원이 되겠습니다. 지지대는 60,500원 보시면 되겠고, 자, 저항대 같은 경우는 66,800원이 되겠습니다. 자, 지지대 같은 경우는 60,500원, 저항대는 66,800원 걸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가는 게 좀 쉽지 않아요. 관련돼 가지고 이제 또 이제 내년이 되면 지금 이슈가 될 만한 게 최근에는 없죠. 예, 최근에 이슈가 될 만한 거는 이제 굳이 한다면 이제 내년 총선 얘기밖에 없고, 그 전에는 무슨 뭐 당 내에서 뭔가를 뭐 투표를 하거나 뭐 그런 게 없잖아요. 뭐 당대표 선거도 있을 수 없고, 그렇다고 뭔가 따로 안철수 의원이 무슨 뭐 갑자기 뭐 무슨 뭐 어디 장관을 한다든지 뭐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원래 이제 국무총리 위치를 원래는 이제 제의를 받았었잖아요. 근데 이제 거절했었기 때문에, 아니 국무총리 위치도 거절했는데 장관을 하겠습니까? 예, 눈에 절대 안 차겠죠. 그렇다 보니까 정무직 공무원은 뭐 거의 이제 하지 않을 것 같고요. 이제 한다면 이제 또 당대표 또 나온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겠죠. 예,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수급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 외국인 한 달 동안 12만 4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은 예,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자, 외국인은 현재 트레이딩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관 같은 경우는 한 달 동안 3만 5천 주를 샀습니다. 보시면은 최근에 계속 사고 있죠. 예, 하루 팔았지만은 전반적으로 계속 사고 있습니다. 누가 지금 사고 있느냐? 자, 금투가 사고 있고 나머지 수급은 거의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금투만이 지금 사고 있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 종목을 핸들한 수급은 기관이 되겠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이제 금투가 되겠죠. 자, 신용비율 보시겠습니다. 신용비율은 3.4%, 이 정도면 상대적으로 양호한 편입니다. 4%부터는 다소 부담이 된다겠고 3%대까지는 다소 안정적이라고 말씀드리기 때문에 이 정도면 안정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스닥 150 종목이기 때문에 대차거래 공매도 상황 보시겠습니다. 자, 대차거래 상황 보시게 되면 최근에 어떻습니까? 좀 감소를 했다가 전반적으로 조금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죠. 예, 지금 최근에는 증가하고 있는 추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은 약 17만 주 정도, 예, 17만 주 정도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증가하는 추세라는 걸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공매도는 10% 이상 중요하다 했죠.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7일, 8일, 9, 10일. 예, 이 정도면 어떻습니까? 상당히 공매도를 상당히 공격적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 공매도도 지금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고, 대차 거래도 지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예, 지금 이제 위치가 좀 애매합니다. 판단하기가 지금 상승으로 올라왔다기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좀 하락으로 내려갔다기도 애매해요. 근데 지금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저점, 정확히 말하면은 상승, 그러니까 하락 추세일 때는 대차거래 공매도를 조심하시고 고점에 있을 때는 신용을 조심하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이걸 좀 상승 추세라고 보기도 애매해요. 예, 물론 이제 굳이 말한다면 하락 추세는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여기 좀 보시면은 원래 정확히 보시면은 상승 추세 최근에 이탈했어요. 2거래일 전에 상승 추세 이탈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뭐 상승 추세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하락 추세라고 애매하지만은 아무튼 공매도의 공격은 어느 정도 지금 상당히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고 대차거래도 증가하고 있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최대주 지분율 보겠습니다. 최대 주주는 자, 안철수 의원이 되겠죠. 28.57%. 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시총이 얼마인가 볼까요? 예, 시총이 6,300원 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소형주로 분류된다는 거죠. 예, 코스피 1위부터 100위까지를 시장에서는 대형주로 분류합니다. 그래서 시총 코스피 100위가 대략 3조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3조 원부터는 코스닥이더라도 대형주로 분류한다는 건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중소형주다 보니까 중소형주 30% 이상이 된다는데 약간 미흡합니다. 한 1.5% 뭐 이렇게. 그렇다고 막 너무 지분이 낮다 그 정도 수준까지 아닌데 이 정도 약간 애교로 봐줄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래도 한 30% 맞춰야겠죠. 조금 지분을 좀 늘렸으면 좋겠는데, 뭐 하는 회사인지 아시죠? 원래 이제 V3로 원래 보안주로 했었는데 지금은 안철수 테마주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적을 보시게 되면은 매출액 같은 경우는 2021년도에 2천억 원대에서 2022년도에 2,200억 원까지 대략 한 10% 정도 성장했습니다. 자, 당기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2021년도에 229억에서 2022년도에 270억까지 실적은 좋아졌죠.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2021년도에 420억 원에서 2022년도에 142억 원. 이게 무슨 대손 충당금이 있었을까요? 좀 많이 떨어졌네요, 당기순이익이. 자, 분기 실적 보시겠습니다. 1분기 지나갔고, 자, 1분기는 21억 원이었고 2분기는 44억 원입니다. 자, 작년에 2분기 37억 원이었거든요. 올해 44억 원이기 때문에 실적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작년보다는 조금 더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적은 전반적으로 좀 작년보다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33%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유보율은 5200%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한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는 11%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업이 5에서 8%를 감안하게 되면은 한 1.5배 조금 넘는 1.78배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배까지는 안 되고요. 자, EPS 같은 경우는 1415원, BPS는 27,627원입니다. 자, 올해 컨센서스하고 내년 컨센서스 나왔으면 좀 좋을 텐데 컨센서스가 안 나왔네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작년 실적 기준으로 EPS가 1415원이거든요.
그러면 14,000원이 10배거든요. 그러면 대략 PER은 40배가 조금 넘습니다. PER 40배에서 한 45배 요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valuation은 어떠냐? valuation 상으로는 비싼 상황이죠. 적정 주가 수준은 한 15배, 예, 15배 수준이 적당합니다. 근데 현재 주가는 PER 한 40배가 넘기 때문에 valuation 상으로는 고평가 상태에서 거래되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업 개요로 들어가서 매출액은 어디서 나오느냐? 자, 보안 솔루션, 쉽게 말하면 V3죠. 여기서 69%, 보안 관제 서비스 18%, 나머지 보안 컨설팅, 기타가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유상증자 하냐고 한 건 한두 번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으로 상당히 튼튼한 회사이기 때문에 유상증자는 추가적으로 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자, 중국, 일본에 있는 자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블록체인 관련된 회사도 있네요. 자, 관련돼 가지고 다 보안 솔루션 관련된 회사들이고 블록체인 관련된 회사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시면은, 자, 안랩 오늘 종가 63,500원이 되겠습니다. 자, 수급적으로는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는데 현재 순매수 중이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1년 대비 22년 영업이익이 17.9%가 성장했었습니다. 작년에 그랬다는 거죠. 올해도 작년보다 실적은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모멘텀으로는 통합 보안 전략 컨퍼런스의 안랩 ISF 2023을 성공적으로 종료를 했다. 성공적으로 마쳤다. 뭐 그런 내용이 되겠죠. 추세적으로는 차트 추세 RSI는 45.2이기 때문에 과열구간의 70까지는 충분한 여유가 있겠습니다. 수급 추세인 money flow index는 34.3이기 때문에 과열구간의 80까지는 충분한 여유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수급이라든지 차트로나 전부 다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은 68,000원, 하단은 65,500원 되겠고요. 저항대 같은 경우는 66,800원, 지지대는 60,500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 같은 경우는 객관적인 보조 지표가 되겠고요. 저항대하고 지지대 같은 경우는 추수기에 주관이 들어갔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안랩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하단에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